적당히 다녀. 그게 도움이 돼?
헌신한다고 누가 알아줘?
왜 열심히 번 돈을 교회에 갖다 바쳐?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교회를 간다고?
그럴 시간에 너한테 투자를 해. 교회 간다고 뭐가 달라져?
아니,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
Our challenge
우리의 도전은
우리의 도전은 우리의 도전은
Our challenge
has just begun.
이제 시작됐다.
We will continue to challenge towards our spiritual summit.
앞으로도
우리 영적 summit을 향해 계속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도전할 것이다.
도전! 도전!
도전할 것이다.
도전할 것이다. 도전할 것이다. 도전할 것이다. 도전할 것이다.
도전할 것이다.
우리 남은 인생, 우리 인생에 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우리의 남은 인생이 초대교회 일으켰던 복음운동, 그리스도운동 해야 돼요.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초대교회가 반드시 회복할 그리스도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현장에 역사하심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애통한 한을
우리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대적인 복음운동을 말씀을 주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이제 우리는 오직 복음 안에 근본을 치유받으며 그 안에서 뿌리내려 세움을 받아 세상을 살릴 영적 그릇을 준비하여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해 갈 것입니다. 반드시 회복할 그리스도 운동을 향하여.